2024년 11월 19일 띠별 운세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GT 1948년생 작은 금전적 이익이 있을 수 있으나 지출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1960년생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입니다. 실행으로 옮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1972년생 주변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날입니다. 그러나 과한 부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984년생 집중력이 높아지니 중요한 일에 매진하기 적합합니다. 단 건강을 챙기세요. 1996년생 연인과의 소소한 다툼이 예상됩니다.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 1949년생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신중함을 유지하세요. 1961년생 일적인 부분에서 약간의 혼란이 예상되나 곧 균형을 찾게 될 것입니다. 1973년생 새로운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상황을 대하세요. 1985년생 사람들과의 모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1997년생 학업과 업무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1950년생 가정에서의 화목함이 강조되는 날입니다. 가족과의 대화 시간을 늘려보세요. 1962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추진하세요. 1974년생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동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1986년생 금전적으로 약간의 이득이 있을 수 있지만 무리한 투자 계획은 주의하세요. 1998년생 친구와의 사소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이해심을 갖고 대화하세요. 토끼띠 1951년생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3년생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금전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1975년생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세요. 1987년생 연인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대화를 중요시하세요. 1999년생 학업이나 업무에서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세요. 용띠 1952년생 오랜 친구와의 만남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을 기대하세요. 1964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입니다. 1976년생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1988년생 감정적으로 안정된 하루가 될 것입니다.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에 도전해보세요. 2000년생 학업이나 업무에서 열심히 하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뱀띠. 1953년생 자잘한 실수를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1965년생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신중함을 발휘하세요. 불필요한 언쟁을 피하세요. 1977년생 금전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작은 투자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9년생 새로운 도전에 적합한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2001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 성과가 좋아질 것입니다. 말띠. 1954년생 평소와 다른 방식으로 일을 처리해보세요. 새로운 접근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1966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모임에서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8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곳으로 짧은 여행을 떠나보세요. 1990년생 직장이나 학업에서 칭찬받는 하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극성을 유지하세요. 2002년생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좋은 날입니다. 이를 잘 활용하세요. 양띠. 1955년생 건강에 유의하고 너무 많은 일을 떠안지 마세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1967년생 주변의 지지와 협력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1979년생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1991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려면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하세요. 2003년생 학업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함이 성과를 가져옵니다. 원숭이띠. 1956년생 가정에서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를 늘려보세요. 1968년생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출은 신중하게 하세요. 1980년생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생깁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1992년생 감정적으로 안정된 날입니다. 소소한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2004년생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닭띠. 1957년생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나친 고집은 피하세요. 1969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과감한 선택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1981년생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93년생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시간을 두고 생각하세요. 2005년생 친구와의 우정이 돈독해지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개띠. 1958년생 오랜 고민이 해결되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1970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노력의 결실을 볼 수 있습니다.
1982년생 금전적으로 작은 이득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 계획은 주의하세요. 1994년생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원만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2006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꾸준함이 성과를 가져옵니다. 돼지띠. 1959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랜만에 나들이를 계획해보세요. 1971년생 금전운이 상승 중입니다. 지출보다는 저축이나 투자에 신중히 접근하세요. 1983년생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1995년생 사랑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세요. 2007년생 열심히 노력한 일에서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